보세요.
으, 어이구 잘하네.
어이구 잘한다.
어이구 잘하네.
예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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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예.
우와.
어이구 잘했어요.
나왔다. 음, 반대로?
반대로 갈까? 반대로 가려고?
돌려, 돌려줘봐요.
레오나 잠깐만. 응.
나와봐. 일로 와보세요.
응.
그 밀고 와, 밀고 와.
읽어야지.
밀고 와, 밀고 와. 어, 그거. 그래. 그래.
장난감 때문에 장난감 때문에.
어이, 놀 거 많다. 어이구, 잘하네. 일로 와봐. 밀고 와봐. 레오나. 레오나! 밀고 와보세요.
많아요. 예은이 놀 거예요. 장난감 이렇게나 많은데 어떻게 가요?
그래. 눌러봐. 오. 어이구, 움직이네? 움직이네? 네가 힘줘서 움직인 거야?
언제까지 찍을 건가?